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아 머리가 옆으로 어, 돌아가가지고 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입니다. 쪼아쪼아입니다. 어, 제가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다이어터 유튜버로서 굉장히 어, 반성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방송을, 반성을 해야 될 부분이에요. 솔직히 토스트 먹은 지 한 시간도 안 지났거든요. 배고프네. 그 많던 토스트, 나에게 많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보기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. 한 다섯 장 정도 먹었거든요. 설탕에 설탕 플러스 계란. 배고프네. 아, 난 인간도 아니다. 살 뺀다고 해놓고서 처먹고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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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고 또 먹고. 저 인간 아니죠? 인간은 맞을 거야 라고 검둥이는 위로하는데 전혀 위로가 안 돼. 한 대 때리고 싶어. 이! 네, 저 머리 떡진 거 맞아요. 오늘 생리 중인데 생리한다고 더 일부러 유, 온갖 이유를 다 대면서 안 씻었던 것 같아요. 몸 그렇다 쳐도 머리라도 감을 수 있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어, 죄송해요. 감기 싫네요. 아무튼 저의 이런 처참하고 이런 모습을 미래의 남자친구는 분명 껴안고 받아들였을 거예요. 난 널 받아들인다 한 적 없어 할 수 있는데 미래 남자친구에게 어, 한마디 하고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미래 남자친구야, 너는 키가 크니? 분명 키가 클 거야. 난 키 작은 남자는 별로고, 키 작은 남자보다 난 키 큰 남자가 좋거든. 그리고 키가, 키가, 키만 크고 얼굴은 별로인 건 알지? 얼마 전 그 남자도 키만 크고 멀대같이 크고 얼굴이 별로였어. 많이 못생겼었어. 오크. 아무튼 못생긴 것들이 못생긴 값을 한다? 여러분들은 못생기면 다 착할 거라고 생각하시죠? 그런 생각 안 한다고요? 미안. 아무튼 나는 그전에 생각했어. 못생기면 지금 주제를 알아서 착할 거라고 생각했거든. 다 나같지 않나 봐.
여러분들은 카리나 닮았어요. 장원영 닮았어요. 장원영 닮았어요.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머리 안 감은 카리나 사과드립니다. 네, 카리나 아닌 거 알아, 나도. 쟤한테 환상 심어주지 마. 카리나 아닌 거 아는데 가면서. 그런 아저씨가 있었어요. 아저씨. 아저씨도 정우성 안 닮았잖아. 정우성 같지 않잖아. 아저씨 배 나오고 못생겼잖아. 아저씨도 거울 보고 와서 댓글 달기 바래요. 그럼 그 아저씨 요즘 안 나와요. 요즘 안 들어오더라. 그 아저씨, 어, 나를 굉장히 그 아저씨 마음에 안 들어. 아, 나 별로야. 난 네가 더 별로야 라고 하는 검둥이 되게 못, 되게 나빠요. 엉덩이 꼬집어 줄 거예요. 나중에 방송 끝나고 엉덩이 꼬집어. 남자친구한테 할 말이 있다면서요. 어, 나는 이렇게 생각해. 솔직히 너를 잊어, 잠시나마 잊었던 것 같은데, 넌 분명 잘생기고 키도 크고 말랐고 모델 같은 비율에 정말 멋있는 안, 안재현보다 더 잘생기고 강동원보다 더 멋있는 그런 남자친구일 거야. 그러니까 이해해줘. 뭘? 안 씻는 날 이해해줘.